어유,
도용했대? 근데 시장은 왜 거기가 있어?
다리 굉장히
여기서 올라가니까 쉬운 대로.
어, 감각이 대단하신데요?
경기도도 도용했다.
<laughs> 진짜 잘.
음,
왼손을 저 위로, 더 위로, 예, 거기요.
음,
아이고. 그리고 약간 오른쪽으로 이제 돌아서 가실 거예요.
아,
왼발을 더 올리시면은 이제 좀
음.
이쪽 잡으실 수 있을래나? 그 위, 위로 위로 위로.
그거 이데일리 애들하고 성남시하고 뭔가 있었어.
예. 그러니까 그 오른쪽 무릎을 피시면서
그거 있었어. 아니면 이데일리가 돈, 지들이 돈이 어디 있다고 그렇게 인터넷 신문이.
밀어, 네.
그 인터넷 신문이야. 음.
오른쪽 무릎을 피시면서 한번 일어나 보세요.
어. 그래. 음.
그렇지. 그렇죠.
그럼.
테라스가 눈앞에 보이는구나.
그 성남시에서 아마 예산 들어갔을 거야. 그거 잘 해야 돼, 그거. 걔네들이 돈이 어디 있다고. 그, 그 이데일리 애들이
불 땡겨주세요.
갑자기 큰 인터넷 매체야.
나 무슨 짓을 할지 몰라 지금.
그 성남에서 갑자기 자생했어, 그것들이. 그, 그 걔네들이 어떻게 돈, 무슨 돈으로 했겠어.
하나, 해야 되나?
어? 자네는 나는 인터넷 신문 운영해보지만 그 돈이 어디서 나왔겠어.
자, 하나, 둘. 어.
관에서 안 밀어주면 그게 돼?
오, 팔 당겨.
근데 걔네들이 성남에서 그렇게 컸다는 거는 오종이 있겠, 이- 그 있는 거 아니야?
어, 쫄았어 지금.
이억?
테라스다.
그렇지. 그 정도 줬으니까 하지. 자금 추적하면 다 까질 거야. 음. 아.
되게 잘 먹으셔.
성남시 같아. 나- 내가 봤을 때는 그 이억 얘기 나온 게 사실일 거야, 그러면. 그렇지. 음. 뭐 지금 뭐, 뭐 정설이 어디 있겠어. 까봐야지, 이제 검찰 통해야지, 이제 사, 그 확인이 되지. 알았어, 내가, 음. 이제 내가, 음, 음. 그래, 그러니까.
오. 땡땡.
오케이. 어,
산사랑 산악회 오십팔 기 김상일 등반 완료.
어, 오케이.
완료라고 해주세요.
완료.
산사랑 산악회 오십팔 기 김상일 하강 준비 완료.
그만 올라가셔도 돼요.
예.
콜하세요.
대기.
대기.
산사랑 산악회 제육십사 기 김재중 등반 완료.
완료. 하강.
네, 네, 지금 땡기면 돼요.
하강.
산사랑 산악회 제육십사 기 김재중
하강.
뒤로 제키고, 민성.
등반 하강 준비 완료.
대기하고.
대기.
그렇지.
어, 불안했어.
손 뒤로 밀고, 살살 해. 살살 내려줘.
내가 이거?
하강.
하강.
오케이.
하강.
이제 내려오시면 돼요.
야, 줄이 텐션이 많이 왔는데?
예.
하강.
살살 내려줘.
오.
천천히 민성.
발 빼세요. 상일이 형 팔 빼세요.
꽉 잡고 있어, 민성.
자, 줄, 줄 풀어.
살살.
너한테 원한이 많은가 보다.
체중 실으세요.
뒤로 체중 오시세요.
아, 잘해. 저.
뒤로.
줄 풀어.
몸을 뒤로.
몸을 뒤로.
니, 니은자로.
우리 원한 있으면 말로 해결하자고.
예, 그렇게. 예.
네.
어?
그래, 잘 보는데 선생님.
서서히 걸어 내려오세요.
무서웠어요, 저 순간.
앉았다 일어서. 음.
야, 줄, 줄 풀어.
풀고 있어요.
처음에 줄 풍선을 약했어.
조금 더 빨리. 이, 저기 뭐야, 그 밑에 있는 사람이 빨리 풀다 보면은
나 quick climbing 할 때 내가 한번 줄 당겼는데 줄 이만큼 내려갔어.
예.
어.
끌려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서서히 푸는 거예요.
아니, 내가 그래서 당겼는데 이만큼 내려갔어.
예.
그래서 줄 당기보다 이렇게 잡고 내렸잖아, 한 번.
천천히 내려오세요. 너도 해봐. 너, 너, 너 하는 대로. 너무 빨리 풀 생각하지 말고. 빨리 풀면은 딸려 올라가 버려.
아니, 원한 있으면 우리 말로 하자고.
음.
사진 찍으셔야죠.
오른쪽 보시고.
오른쪽 보세요.
저기 사진.
산사랑 산악회 오십팔 기 김상현 하강 완료.
아,
완료.
손 한번 흔드세요. 네.
너도 이제 여기 올라가야지. 너 여기, 여기 안 올라갔지, 너 이제.
하가.
민성 등반 준비하고.
아니, 안 올라가세요.
어차피 소독이잖아. 그냥, 그냥 올라가는 거잖아. 퀵 걸리는 것도 아니고 이미 다 있어.
거기서, 예, 거기서 앉았다 일어서면 돼요. 거기, 저 바로 위에, 도로 위에 바로 올리세요. 오른쪽. 오른쪽 거기. 예, 거기.
네.
거기서, 예, 조금 더 내려가시고, 예, 거기서 안전하게.
안전하게.
좀 더.
줄 살짝 내려주고.
돌, 돌이 흔들거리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어. 일어서시고, 이제 푸시면
일어서세요.
산사랑 산악회.
돼요. 아니, 아니요, 푸시고. 항상 푸시고. 예.
산사랑 산악회 육십사 기 김재중 등반 하강 완료.
아, 완료?
하강, 하강 완료.
어.